민선 8기 광주시가 지난 3년간의 결실을 공유하며 지역 발전을 향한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민선 8기 3주년 기자간담회에서 그동안 물 부족, 민생경제, 민주주의 위기 등의 고난이 있었지만 시민들의 힘과 광주시의 골목경제 상황실 운영, 여의도 집무실 설치 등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25일 열린 대통령과의 타운홀 미팅에서 군공항 이전 6자 TF를 얻어낸 만큼 현안 해결에 속도를 내고 복합 쇼핑몰 착공과 그에 따른 교통 대책도 정부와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국가 AI 컴퓨팅 센터 유치, AX 2단계 사업 예타 면제 추진으로 AI 산업을 키우고 돌봄 통합 지원법 정착, 통합 돌봄 서비스 확대로 복지 시책을 더욱 견고히 다질 계획입니다.
이제 위기 극복과 헌신의 이런 내공을 바탕으로 이재명 정부와 함께 광주가 훨훨 날아야 될 때가 도래했습니다. 우리 광주가 대한민국 AI와 돌봄의 국가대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의 미래를 밝힐 역점 시책들을 더욱 탄탄히 해 오늘보다 내일 더 빛을 발하는 광주를 기대해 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hellogwangju 정지현입니다.